부부는 구속을 하면 안 된다. 천공정법 256강. 중년의 부부는 친구로 가야 합니다. 친구끼리 이제 맞추어가면서 노력을 해가면서 서로가 상생이 되도록 서로한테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. 남편도 자유를 주고 아내도 자유를 주어야 합니다. 내 방법대로 붙들고 있으면 지금은 편할지 몰라도 나중에 필요한 게 한 개도 못 가져옵니다. 밖으로 나가도 집에 덕되는 것을 생각하고 하니까 믿어야 합니다. 남편이나 아내나 서로가 어디에 가는데 하고 못 가게 하고 붙잡아 놓으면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래도 나가게 됩니다. 특히 남편들은 아내가 어디에 가면 주눅들게 만드는 남편이 있습니다. 어차피 할 것. 마음 편안하게 보내주어야 합니다. 그리고 없는 동안에 아내 생각도 해보고 아내도 나가서 남편 생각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자유를 구속하면 안 됩니다. 구속한 대가는 분명히 받습니다. 이것은 0.1mm도 안 틀리게 받습니다. 그런데 구속한 사람들은 자기가 상대를 구속한 것을 잘 모릅니다. 자꾸 물으니까 거짓말을 하게 되고 거짓말을 하게 하는 것이 구속한 것입니다. 편하게 놔두면 밖에서 다 해보고 다 제자리에 옵니다. 지금은 그럴 때니까 놔두십시오. 바깥에 나가서 잘못한 것도 알게 되고 집에 있는 사람도 반성이 되고 이래서 다시 또 잘 가게 되는 것입니다. 구속이 어느 용량을 넘게 했으면 미치게 되어서 집안에 엄청난 지진이 일어납니다.
우리는 상대를 구속했다. 구속의 대가는 시간이 지나서 그 대가를 정확하게 우리가 받는 것이 오늘날 가정입니다. 우리가 의논해주고 바르게 잡아주는 거하고 구속하고 틀린 것입니다. 사람은 자기 주체를 가지고 있고 자기 자유를 가지고 있는 게 사람입니다. 동물하고 틀리는 것입니다. 사람은 개목걸이를 안 합니다. 범죄를 저질렀을 때 사회의 규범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되었을 때만 갖다 놓는 거지. 사람은 일반적으로 갖다 놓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. 이제 이런 결과를 오늘날 우리 국민들이 지금 겪고 있는 것입니다. 이것을 풀어 가지고 이제는 이 구속을 하게 되면은 얼마나 내한테 손실이 많다라는 것도 정리를 해야 할 때입니다. 저는 우리 남편이 어디에 가는데 소리가 제일 듣기 싫은 소리입니다. 어디에 가면 꼭 전화가 와서 어디에 있는데 하는 소리가 제일 듣기 싫은 소리입니다. 사람이 비참하게 되는 것입니다. 어디에 가는 것도 허락을 받아야 되니 비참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. 부부 사이는 서로가 구속을 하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. 나중에 그 대가가 분명히 온다고 하셨습니다. 우선은 편한데 상대방을 바보로 만드는 것입니다. 자꾸 구속을 하면 사회와 멀어지고 친구와 멀어지고 외로워지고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남편이 아프거나 먼저 갈 수도 있는데 그때는 살아가는 생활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. 서로가 의논하고 서로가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. 서로가 구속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. 이제는 이런 안 좋은 것을 정리해야 합니다. 구속도 죄가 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천공스승님 법문을 공부하는 문희순이 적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